안녕하세요. 아테나 아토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섯 가지 핵심 역량 중에서 자기관리 역량을 키우기 위해 특별한 나, 소중한 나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특별하고 소중하다고 여기는 물건이 있다면 그걸 함부로 다루진 않죠. 잘 관리하고 웬만큼이라도 뭐 손상이 갈까봐 대단히 조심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나에 대한 생각도 내가 정말 특별하고 소중하다고 여기면 예, 나를 소중히 여기는 행동을 하게 되고 잘 관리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일까요? 그것에 답을 주는 강의가 바로 나는 이미 기적이다 라는 강의입니다. 이것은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나의 존재 가치를 설명해주는, 분석해주는 강의예요. 선생님들 교수 안에 이 강의 동영상 유알엘 주소를 다 올려드렸으니까 학생들과 수업하시기 전에 이 강의를 들으시고, 아, 이렇게 내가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인구나, 이걸 깊이 느끼신 후에 학생들과 수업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강의 내용을 살짝 살펴보면 어, 생물학적으로 나와 똑같은 사람을 유전자 조합이 같은 사람이래요. 근데 그렇게 똑같은 사람이 다시 이 지구상에 태어날 확률을 생물학자들이 계산을 해봤더니 자그마치 십을 사백이십이 번 곱한 것분의 일이라는 확률을 얻었는데, 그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나라는 존재는 지구상에 단 한 번만 존재한다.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이다. 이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라고 그래요. 와우, 정말 놀랍죠. 나는 이 지구상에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단 한 번밖에 나타나지 않고 나라는 존재는 단 하나밖에 없다. 만약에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보석이다 이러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귀하게 여기면서 막 잘 보관해 둘 거예요. 그 보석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거 꼭 우리 학생들에게 잘 말씀해 주시기 바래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내가 정말 귀한 사람이야, 소중한 사람이야 이 생각이 자꾸 흔들리는 이유는 뭐냐면 존재 가치를 잘 모르고 성취 능력으로 자꾸 나를 평가해서 그렇죠. 뭘 잘 해낼 때는 어머 되게 괜찮은 사람처럼 보였다가 뭘 잘 못하고 참 실패하고 그러면 아휴 나는 무슨 쓸모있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존재 가치를 확실하게 안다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오만 원짜리 지폐가 구겨졌다? 좀 이렇게 뭐가 묻었다? 이래서 오만 원이 아닌가요? 아니죠. 그건 오만 원이에요. 왜? 그 가치가 오만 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존재 가치는 우리가 잠시 뭘 잘해낸다, 뭘 못해낸다 이런 거에 전혀 관계가 없이 우리 존재 가치는 아주 귀하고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라는 거 우리 학생들에게 꼭 강조해 주시기 바래요.
그러면 이렇게 특별하고 소중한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 정성을 다해서 갖고 가야 되겠죠. 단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 예술가들이 작품을 만들 때나 우리 농부들이 이렇게 막 그 작물을 가꿀 때 엄청난 정성을 다해서 가꾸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우리 인생을 내 자신을 대단히 소중하게 여기고 특별하게 여긴다면 그 시간들을 우리가 잘 정성껏 갖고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소중하고 특별한 나에게 어떠한 보물이 있을지 우리가 나의 장점, 내가 잘하는 것, 뭐 부모님들의 친구들이 많이 칭찬해 주시는 것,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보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걸 카드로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 이미지 카드, 그러니까 우리 인성 카드를 보시면 거기 이미지 카드가 오십 장 들어있는데 우리 학생들을 한 네 명에서 여섯 명 정도로 모둠을 구성을 해주세요. 그래서 모둠당 하나씩 인성 카드를 이렇게 주시고 그 오십 장의 이미지 카드를 쫙 펼쳐놓은 다음에 내가 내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제일 잘 맞는 것, 제일 잘 표현하고 있다라는 카드를 하나씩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어, 나의 장점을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사진을 보고 어머, 나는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며 도와주고 싶은 난 따뜻한 사람이에요 하고 자신의 장점을 발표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내 장점, 저는 뭐 이런 이런 걸 잘합니다 이렇게 발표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미지 카드를 활용해서 자신을, 자신의 장점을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학생들이 대단히 재미있어하고 뭐 표정들이 대단히 밝고 행복해 보여요. 그런데 이걸 발표를 할 때 친구들이 이렇게 자기를, 자기 장점을 이렇게 발표할 때 자신이 발표가 끝났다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 발표할 때 막 경청하지 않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가 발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발표할 때 잘 들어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선생님께서 미리 주의를 주시고, 음, 이런 추가 활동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학생들이 이렇게 장점들을 이렇게 소개할 때 카드를 활용하는데, 어, 그 카드, 소개했던 카드를 이렇게 다 모아서 하나씩 들고 이건 누구와, 누구의 장점을 표현하는 카드지? 하고 그래서 퀴즈처럼 이렇게 맞춰보기를 하고, 예, 또 아니면 어떤 친구를 이렇게 일으켜 세워서 어, 저 친구가 장점을 표현한 카드는 뭐지? 이렇게 다시 한번 좀 게임처럼 즐겁게 이렇게 활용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음, 학생들이 이미지 카드를 이렇게 고르면서 자신의 표현을, 장점을 표현하다 보면 꼭 같은 카드를 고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근데 재밌게도 같은 카드로 같은 장점을 표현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예, 다 다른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찾아보는 것도 또 재미난 활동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어, 우리 친구들이 이런 장점이 있구나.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카드로 하면 기억도 더 잘 나고 또 자기가 그런 걸 장점을 발표하면서 어, 내가 이런 장점이 있구나. 그래서 또 더 기억에 잘 남고 이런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내가 이렇게 지금 한번 장점을 발표했다면 이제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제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잘하지, 무엇이 나한테 되게 긍정적인 면이지, 이런 걸 관심을 갖고 계속 관찰하면서 찾아보고 그것을 인정하는 습관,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별표에다 이 별나라, 나를 빛내주는, 어, 나를 빛나게 해주는 별들이야 라고 생각하고, 어, 이걸 한꺼번에 확 채우기보다 음, 매일매일 하나씩 나한테 나를 빛나게 해주는 내 안에 있는 장점들, 내가 이렇게 잘하는 것들을 발견해 갈 수 있도록. 예, 그거는 이, 이 활동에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나한테 자꾸 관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한테 관심을 가져야 나를 더 알 수 있고, 예, 나를 아는 것이 또 내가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대단히 중요한 힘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한꺼번에 막 찾아서 쓰는 것보다 매일 하나씩 좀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내 안에, 어, 숨어있는 그런 장점들, 이런 것들 발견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나의 베프는 바로 나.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 이러면 되게 보살펴주고 싶잖아요. 뭔가 잘해주고 싶고. 그래서 나를 사랑하고 나를 소중히 여기면 나를 또 잘 보살펴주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보면 음, 나는 좋은 친구가 누굴까? 베프 베프 하잖아요. 베스트 프렌드라고. 근데 종종 저 친구가 선생님 저의 베프였는데 딴 애랑 놀아요 막 이러면서 그런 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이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가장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주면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도 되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걸 알려주시고, 그리고 나를 좀 챙겨주고 보살펴주고 그러는 좀 습관을 어렸을 때부터 좀 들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한테 좋은 친구 돼주기. 그래서 친구들하고 제일 많이 하는 게 뭘까요? 대화잖아요, 대화. 그래서 이렇게 우리 메신저 창을 통해서 자신과 좀 편안하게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생활 어땠어? 하고 물어보면 친구랑 이렇게 메신저 하듯이 뭐 힘들었으면 힘들었어, 오늘 좋았으면 좋았어, 뭐 왜 그랬는데? 그래서 어, 친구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편하게 이걸 써보는 것이죠. 그래서 자꾸 나하고 나의 나하고 대화를 통해서 나를 자꾸 살펴보는 거, 내가 뭘 느끼고 뭐가 힘들고 뭐가 좋은지를 예, 자꾸 느껴보는 예, 그런 연습이고요. 근데 이 활동할 때 대단히 중요한 건 요즘 학생들이 이렇게 메신저 할 때 자꾸 초성이나 이런 거를 기호를 쓰기 쉬운데 예, 여기서는 자꾸 문장으로 꼭 이야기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뭐 이응, 이응, 니은, 니은 이렇게 쓰지 말고 예, 문장으로 좋아, 힘들었어 이렇게 대화하듯이. 그래서 우리가 나를 챙기는 연습, 나를 좀 보살펴주는 연습 이런 거를 좀 이 활동을 통해서 예, 대화를 통해서 나를 좀 발견하고 예, 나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나에게 해주는 긍정의 말인데요. 자꾸 긍정의 말을 하다 보면 말은 힘이 있어서 예, 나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 나에게 어떤 긍정의 말을 해줄까 이거를 정해보는데 이게 좀 어렵다 그러면 우리 인성카드에 어, 아까는 이미지 카드를 활용했다면 지금 이렇게 세우는 말 카드들이 스물다섯 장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카드를 이렇게 쫙 펼쳐놓고 어, 내가 지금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긍정의 말 이런 걸 골라서 예, 자신의 목소리로 내가 들을 수 있도록 크게 한번 읽어봐 주세요. 예, 그러면 그게 더 나 기억에 남고, 그래서 그 말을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매일 내가 한마디씩 친구한테, 내, 나한테 어, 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어, 용기를 내. 너 지금 잘하고 있어. 이런 거를 어, 매일매일 하면서 그 실천할 때마다 이렇게 하트를 칠해갈 수 있도록. 그래서 나를, 나에 대한 긍정적인 개념을 좀 키워갈 수 있도록 선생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특별한 나, 소중한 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